그림을 그려볼게요. Fx는 2와 x-2분의 2 집어넣으면은 x에다 2 집어넣으면 1, 2, y도 2, 양수니까 이쪽 그려지죠. 이쪽은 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의역이 2보다 크니까. 여기 임의의 점 P를 딱 잡아서요. 임의의 점 P를 딱 잡아서요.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A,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요 점을 A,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 요걸 B라고 할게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의 길이의 최소값을 M, 그때의 P의 좌표를 P라고 하자. 자, 그러면 요 길이를 보겠습니다. 요 길이는 요 길이가 뭐고 요 길이가 뭔지를 해볼게요. 요 길이를 t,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t-2, 2t-3이라고 합시다. 그럼 요 길이는 t가 되죠. 요 길이는요, 이거죠. t-2분의 2t-3이에요. 자, 요 두 개를 더해준 거죠. PA 길이가 t-2, 2t-3, PB의 길이는 t. 자, 요거의 최소값이니까 산술기하 분모를 먼저 맞춰줍니다. 자, 요건데, 뭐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없죠. 얘가 바로 얘였죠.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만들어주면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냥 차라리 2 플러스 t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죠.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거는 요거를요. 요걸 먼저 맞춰줘야 돼요. 2 그대로 두고요. t 마이너스 2분의 1 산술기하 평균 하는 거예요. t 마이너스 2 주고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게 동그라미하고 세모를 산술기하 적용하면 2루트 얘와 얘를 곱해주면 1이죠. 그리고 여기 여기 더해주면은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6이죠. 6. 6. 최소값이 얼마 나옵니까? 6이고요. 언제? 동그라미하고 세모가 같을 때 t-2분의 1하고 t-2 얘가 같을 때, 동그라미와 세모 같을 때 1은 t-2의 제곱. 그래서 t-2가 1이 될 수도 있고 t-2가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는데 t는 3, t는 1이죠. 근데 t라는 값은 x값이니까 2보다 커야 되니까 t가 3이 나와요. 여기가 몇이 나와야 된다? p의 x좌표가 3이 나와야 되겠다. p 요것이 3이 되는 거죠. 여기가 3, 3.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6하고 3을 더해주니까 정답은 9가 나오겠습니다.
이걸 처음부터 여기다가 집어넣는 게 편했어요. 산술기하를 적용하기 위해서 여기서 산술기하를 적용하기가, 그래서 이거를 대분수로 만들어줘서 산술기하 적용했습니다.